오늘은 제사장의 사역에 대해서 함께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성막에는 반드시 제사장이 필요합니다. 하나님을 섬길 헌신자들이 있어야 하며 성막을 관리하고 또 이동할 때에 성막의 물품을 운반해야 하기 때문입니다. 구약의 성막은 신약의 교회를 상징합니다. 성막은 하나님의 임재가 있었던 곳입니다. 신약의 교회는 하나님이 거하시는 곳입니다. 성막에 반드시 제사장이 있어야 하듯이 교회에도 하나님을 섬기고 봉사하며 헌신하는 구원받은 제사장이 있어야 합니다. 제사장에는 구약의 제사장, 신약의 제도적 제사장, 그리고 신령한 제사장이 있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이 신령한 제사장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오늘은 구약의 제사장을 통해 신약의 교회 안에 있는 제도적 제사장에 대해서 알아보려고 합니다. 교회 안에는 세 가지 제사장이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교회 안에 세 가지 제사장은 누구이며 어떠한 사역을 하는지 함께 원문을 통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구원받은 거룩한 백성인 성도가 제사장입니다. 요한계시록 일 장 육 절에 그의 아버지 하나님을 위하여 우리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삼으신 그에게 영광과 능력이 세세토록 있기를 원하노라. 아멘. 자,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나를 제사장으로 삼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삼으신이라는 단어가 포이에오입니다. 포이에오, 만들다, 세우다, 베풀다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제사장으로 삼으신 것은 하나님 아버지를 위하여 나를 나라와 제사장으로 만들어 주신 것입니다. 구원과 마찬가지로 제사장의 직분도 하나님께서 거저 주시는 선물로 베풀어 주신 것이며 나의 의지나 공로가 전혀 들어가지 않았습니다. 자, 우리는 그것을 문법을 통해서 알 수 있습니다. 자, 이제 오늘은 이 포이에오는 헬라어인데요. 자, 먼저 포이에오라는 동사는 직설법을 사용합니다. 직설법을 사용합니다. 이 직설법은 실제로 일어난 사건에 대한 문법입니다. 이렇게 하나님께서 나를 제사장으로 세워주신 것은 실제로 있는 사건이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나라 번역으로는 삼으신이라고 현재형으로 번역이 되어 있지만 문법에서는 과거 시제를 사용합니다. 이 헬라어의 과거 시제는 주체가 과거에 끝난 행동이 현재에 영향을 주는 것을 의미하는 문법입니다. 그러니까 이미 창세전에 구원받아 제사장의 직분을 감당할 수 있도록 준비되고 작정된 것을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세전에 이미 나를 구원하여 제사장으로 삼아 주시기로 계획하시고 작정해 놓으셨기 때문에 구원받은 내가 현재 제사장이 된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능동태를 사용하고 있습니다. 자, 능동태를 사용하고 있는데요. 능동태는 주체가 직접 행동하는 것을 말합니다. 그러니까 이 직분을 하나님께서 직접 자발적으로 나에게 주셨다라는 건데요. 단수형을 사용합니다. 하나를 의미하는 것이죠. 한 사람 한 사람으로 적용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성도에게 제사장 직분을 주신 것은 한 사람 한 사람에게 개인적으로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원받은 나는 이미 하나님께 고귀한 직분을 받았는데 개인적으로 받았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원도 하나님, 하나님과 일 대 일입니다. 내가 예수님을 믿어서 내가 구원받는 것이고요. 마찬가지입니다. 제사장 직분도 내가 구원받았기 때문에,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셨기 때문에 구원받은 내가 하나님 앞에 제사장으로 일 대 일로 서 있는 거예요. 자, 이제 두 번째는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이제 목사님들이 또 제사장입니다. 로마서 십오 장 십육 절에 이 은혜는 곧 나로 이방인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의 일꾼이 되어 하나님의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 이방인을 제물로 드리는 것이 성령 안에서 거룩하게 되어 받으실만하게 하려 하심이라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 부름받은 목사님들은 이방인, 즉 예수 그리스도를 아직 믿지 않는 자들을 위하여 그리스도 예수님의 일꾼이 되어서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는 복음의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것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라는 단어가 히에루르게오입니다. 자, 이 단어가 거룩한 직무를 수행하다, 제사장으로 행하다 라는 뜻인데요.
이 히에루르게오는 히에로스, 거룩한이라는 뜻을 가진 단어인 히에로스, 그리고 일하다라는 뜻을 가진 에르고 라는 합성어에서 유래되었습니다. 그래서 거룩한 직무를 수행하다, 희생제사의 직무를 수행하다 라는 의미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종들은 거룩해야 합니다. 성막의 제사장들은 이스라엘 백성들로부터 거룩하게 구별되어 하나님의 일을 했습니다. 세상과도 구별되어 오직 성막에서의 제사 직분을 위해서만 충성했습니다. 그러니까 이 시대 목사님들도 성도들 중에서 거룩하게 구별되어 오직 교회에서 주의 복음을 전파하여 세상의 이방인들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는 제사장으로 선택받은 자들입니다. 그러므로 제사장 직분을 맡은 목사님들은 반드시 십자가의 복음을 전파하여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의 구원을 위해 헌신하고 충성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문법을 좀 보겠습니다. 자, 우리에게 게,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라는 이 히에루르게오의 문법을 먼저 보면 분사를 사용합니다. 분사. 자, 분사는 장소와 방향, 시간, 수단을 가지고 사건에 대하여 구체적이고 사실적으로 표현, 표현할 때 사용하는 문법입니다. 그러니까 목사님들은 교회라는 장소에서 많은 성도님들을 주님께로 방향을 돌리게 하며 복음이라는 수단을 가지고 현재 직무를 수행해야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현재 시제를 사용합니다. 현재. 현재 시제를 사용합니다. 바로 현재, 지금 매일매일 주님 오실 때까지가 현재입니다. 그러니까 내 생명이 다하는 날까지 계속해서 현재죠. 하나님의 일을 감당하라는 겁니다. 과거에 내가 아무리 열심히 수행했다 했어도, 수행했어도 지금 현재 주님을 위해 일하고 있지 않다면 제사장의 직무를 제대로 수행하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능동태를 사용합니다. 자, 능동태를 사용합니다. 제사장 직분을 하게 하사라는 히에루르게오라는 단어는 능동태를 사용하는데요. 주체가 다른 사람이나 환경에 영향을 받지 않고 자기 스스로 직접 행동하는 것을 의미하는 문법입니다. 그렇다면 제사장의 직분을 받은 목사님들은 누가 시켜서 하는 것이 아니라 자발적으로 능동적으로 감사하면서 열심히 하나님의 복음을 전파하며 교회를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물론 제사장 직분, 목사라는 직분은 하나님께서 주신 것입니다. 내가 받고 싶다고 해서 받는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선택하셔서 주셨기 때문에 받을 수 있는 직분이었어요. 그렇지만 한번 일단 제사장의 직분, 이 복음의 제사장으로서 목사로서의 직분을 받았다면 그때부터는 자발적이고 능동적으로 열심히 주의 복음을 전하면서 교회를 섬겨야 한다는 것입니다. 자, 목적격을 사용합니다. 목적격. 목적격을 사용합니다. 목적격. 자, 목적격은요, 주어가 행동하는 목적이 무엇이냐를 설명하기 위한 문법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나를 목사로 불러주셔서 복음의 제사장 직분을 주셨다면 반드시 목적이 있다는 겁니다. 그렇다면 그 목적이 무엇입니까? 복음을 전파하여서 이방인들 그리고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구원의 길로 인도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나라를 확장하라는 것입니다. 그 궁극적인 목적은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명을 목적으로 이 시대에 목사님들을 불러서 제사장으로 삼아 주신 것입니다. 역시 마찬가지로 단수의 일 인칭을 씁니다. 단수의 일 인칭을 사용합니다. 일 대일로 개인적으로 한 사람 한 사람을 말하는 문법인데요. 하나님이 나를 목사로서 복음의 제사장으로 삼아주신 것은 일 대일로 개인적으로 택하시고 부르시고 기름 부으셔서 삼아주신 것입니다. 그러니까 다른 사람이 아닌 바로 나를 목사로 불러서 복음의 제사장으로 삼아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관계는 이렇게 모두 일 대일이라는 거예요. 구원도 일 대일, 성화도 일 대일, 직분도 상급도 모두 일 대일이라는 겁니다. 내가 믿어서 구원받고 내가 하나님의 뜻대로 거룩한 삶을 살아서 성화의 구원을 이루는 것이고, 하나님이 나에게 직분 주시는 것도 나 한 사람에게 일 대일로 주시는 것이고, 상급도 내가 얼마나 내, 나에게 주어지신 이 역, 직분을 충성하느냐에 따라서 복도 상급도 나에게 일 대일로 주시는 것입니다. 내가 일하지 않고 내가 직분을 감당하지 않으면 나에게 복과 상급이 전혀 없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과의 관계는 모두 일 대일이라는 거예요.
자, 이제 셋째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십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일 장 십사 절에 그러므로 우리에게 큰 대제사장이 계시니 승천하시니 곧 하나님의 아들 예수시라. 우리가 믿는 도리를 굳게 잡을지어다. 아멘. 이렇게 말씀하시는데 여기서 우리에게 계시니라는 단어가 에코입니다. 에코. 가지다, 소유하다, 차지하다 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승천하신 대제사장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며 우리는 그분을 소유하고 예수님은 내 안에 들어와 나의 모든 삶을 차지하고 계시는 분입니다. 내가 구원을 받았으니 내 마음대로 사는 인생이 아니라 예수님의 지시하에 사는 인생이 된 것입니다. 대제사장이 되시는 예수님께서 나에게 계셨던 때가 있었습니다. 바로 예수님을 믿고 영접한 날입니다. 그날이 바로 현재라는 거예요. 매일매일 그분과 함께하라는 말입니다. 어제는 있다가 오늘을 사, 오늘은 사라지는 그런 예수님이 아니라는 겁니다. 자, 여기서도 능동태를 사용합니다. 우리에게 계시니라는 에코라는 단어에 능동태를 사용하세요. 예수님께서는 내가 불러서 오신 것이 아니라 죄인인 나에게 직접 찾아오셔서 만나주시고 내 안에 함께 항상 하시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시간 대제사장이 되시는 예수님이 내 안에 있음을 고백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럼 제사장이 하는 사역이 있는데 제사장이 하는 사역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제사장은요, 속죄의 사역을 해야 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대제사장이 되어서 우리들의 죄를 구속해 주셨습니다. 그래서 히브리서 이 장 십칠 절에 그러므로 그가 범사의 형제들과 같이 되심이 마땅하도다. 이는 하나님의 일에 자비하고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의 죄를 속량하려 하심이라. 아멘. 자, 예수님께서는 죄인들을 위해 신실한 대제사장이 되어 백성들의 죄를 속량하여 주셨습니다. 여기서 속량하려라는 단어가 힐라스코마이입니다. 헬라어로 힐라스코마이인데요. 자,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나를 속량하신 것은 불쌍히 여겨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속량하려라는 힐라스코마이는 불쌍히 여기다, 화해시키다, 진정시키다, 속죄하다라는 뜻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예수님을 통하여 죄를 용서해 주시고 죄로 인하여 죽었던 나를 살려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진노가 진정되어 나와 하나님의 사이가 화목해진 것입니다. 자, 이것도 한번 문법을 보겠습니다. 이 속량하려라는 힐라스코마이의 문법도 이제 부정사를 사용하는데요. 부정사는 분사와 마찬가지로 장소, 시간, 방향, 방법을 가지고 사건에 대해 구체적이고 사실적으로 설명하는 데 사용하는 문법입니다. 자, 예수님께서 나를 속량시켜 주신 것은 골고다 언덕의 장소에서 일어난 것입니다. 장소죠. 구원의 방법과 수단은 바로 십자가였습니다. 십자가에서 못 박혀 죽으심으로 방법이죠. 나를 속량해 주신 것입니다. 이 사건을 나의 사건으로 믿고 예수님을 영접할 때 나는 지옥에서 천국으로 방향을 돌리게 되는 것입니다. 자, 그리고 시제도 현재 시제를 사용합니다. 그런데 이 속량의 사건은 현재에도 계속해서 이루어지고 있다는 겁니다. 주님이 내 안에 계시기 때문이에요. 자, 그리고 수동태를 씁니다. 수동태. 주님이 내 안에 계셔서 복음의 말씀을 통해서 나의 자범죄를 깨닫게 하시고 회개할 수 있는 은혜를 주셔서 나의 속사람을 계속해서 새롭게 하십니다. 내 스스로 자범죄를 깨닫고 회개하여 속사람이 새로워지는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목적격을 사용합니다. 목적격. 자, 아까 말씀드렸죠. 목적격은 주체가 행동하는 목적이 무엇이냐 라는 것을 말씀하는 문법입니다. 그렇다면 주님께서 속량하신 목적이 무엇이냐는 거예요. 생명들을 사랑하셨기 때문입니다. 나를 불쌍히 여겨주셨기 때문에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구원을 허락해 주신 것입니다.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를 속량해 주신 목적은 원죄로 인해서 죽었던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원죄 문제를 해결해 주셔서 구원하여 주심으로 인하여서 하나님의 백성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것이 예수님께서 나를 속량해 주신 목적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을 하나님께 돌려드리는 것이고요. 또 성도들을 그래서 하나님의 나라, 천국으로 인도하시기 위해서 속량해 주셨다라는 겁니다. 그것이 목적이라는 거예요. 그렇다면 목사님으로 또 복음의 제사장으로 부름받은 자들은 어떻게 해야 합니까? 복음을 전파하여 속죄의 사역을 해야 합니다. 사도행전 자, 사도행전 십삼 장 삼십팔 절에 보시면 그러므로 형제들아 너희가 알 것은 이 사람을 힘입어 죄사함을 너희에게 전하는 이것이며. 아멘. 자, 목사님으로 부름받은 복음의 제사장들은 예수 그리스도를 복음을 전파하여 죄사함을 받게 해야 합니다. 이것을 하게 하시려고 주님은 이 시대의 종들을 부르시고 계시는 것입니다. 또한 모든 성도는 속죄의 복음을 전하는 제사장들입니다. 그러므로 전도를 통해서 부지런히 예수님의 속죄의 사역, 이 속죄의 복음을 전해야 하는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누가복음, 누가복음 이십사 장 사십칠 절에서 사십팔 절 말씀을 보면요. 자, 또 그의 이름으로 죄사함을 받게 하는 회개가 예루살렘에서 시작하여 모든 족속에게 전파될 것이니 기록되었으니 너희는 이 모든 일의 증인이라. 아멘. 자, 하나님께 부름받은 모든 성도들은 속죄의 복음을 전파해야 합니다. 이방인들에게 복음을 전하여 속죄의 제물로 하나님께 드려야 하는 것이 제사장들의 직무입니다. 그래서 이 모든 일에 증인이 된 것입니다. 증인은 사건을 본 사람이 증인입니다. 사건을 보지도 않고 증거하면 위증죄가 됩니다. 제사장들이 예수 그리스도의 구속을 입지도 못하고 구원의 확신도 없이 증인이라고 전한다면 하나님 앞에 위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확실한 예수님의 증인이 되어야 합니다. 내 안에 구속의 은혜를 받고 확신하는 것을 전해야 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구원의 확신이 있는 자가 제사장이라는 거예요. 구원의 확신이 있기 때문에 나를 구원하신 예수님을 전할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자, 두 번째로 제사장은 예배 드리는 사역을 합니다. 대제사장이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서도 자신을 제물로 드리셨습니다. 히브리서 십 장 십 절에 이 뜻을 따라 이 뜻을 따라 예수 그리스도의 몸을 단번에 드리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거룩함을 얻었노라. 아멘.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단 한 번 드리심으로 내가 거룩해진 것입니다. 예수님의 죽음이 없다면 구원도 없을 것입니다. 그래서 교회는 오직 예수님을 전파하는 곳이 되어야 하며 하나님을 섬기는 예배가 되어야 합니다. 목사님으로 부름받은 자들은 하나님께 올바른 예배를 인도하는 사람들입니다. 신령한 제사장이 된 하나님의 참 백성들, 성도들은 신령한 제사를 하나님께 드리는 자들입니다.
예배는 하나님께 드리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아닌 물건이나 천사들이나 사람들에게 드리는 예배는 우상 숭배가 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종들은 오직 주님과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는 예배를 드려야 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로 제사장들은 판결하는 사역을 합니다. 신명기 이십일 장 오 절을 보시면 레위 자손 제사장들도 그리로 갈지니 그들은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택하사 자기를 섬기게 하시며 또 여호와의 이름으로 축복하게 하신 자라. 모든 소송과 투쟁이 그들의 말대로 판결될 것이니라. 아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문제가 생겼을 때 제사장들이 판결했습니다. 모든 소송과 투쟁이 있을 때 제사장이 판결한 대로 되었습니다. 이와 같이 예수님께서도 우리의 재판장이 되어주신 것입니다. 자, 그 다음에 사도행전 십 장 사십이 절에 우리에게 명하사 백성에게 전도하되 하나님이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의 재판장으로 정하신 자가 곧 이 사람인 것을 증언하게 하셨고, 아멘. 예수님께서 나의 재판장이 되어주셔서 천국으로, 천국 백성으로 재판을 하신 것입니다. 예수님을 완전하게 영접한 자는 영원한 천국에서 살 수 있도록 이미 판결이 끝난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판결하셨기 때문에 더 이상 번복하지 않습니다. 이처럼 목사님들도 하나님의 진리의 말씀으로 분별력이 있어야 합니다. 자신의 생각대로 함부로 말하면 안 됩니다. 목사님들은 말씀의 옷을 입은 자들이며 가슴에 말씀을 소유한 자들입니다. 제사장들에게 판결할 수 있는 권세를 주신 것처럼 구약의 제사장들에게 우림과 둠밈을 주어서 선 옳고 그른 것을, 죄가 있는지 없는지를 판결하는 권세를 주신 것처럼 목사님들은 말씀을 가지고 옳고 그름과 진리와 비진리를 정확하게 판결할 수 있는 권세를 주셨습니다. 권세를 받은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권세를 가지고 옳고 그름과 진리와 비진리를 정확하게 판결하여서 분별하여서 하나님의 택한 백성들을 지켜야 되는 사명이 목사님들에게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린도전서 이 장 십삼 절에 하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우리가 이것을 말할 거니와 말하거니와 사람의 지혜가 가르친 말로 아니하고 오직 성령께서 가르치신 것으로 하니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느니라. 아멘. 자, 목사님들은 사람의 지혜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성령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신 말씀으로 영적인 일을 분별해야 합니다. 영적인 일은 영적인 것으로 분별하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그래서 여기서 분별하는 이라는 단어는 싱크리노입니다. 비교하다, 해석하다. 자, 해석하다라는 뜻이 있어요. 자, 뭐죠? 진리냐 비진리냐를 비교해 보라는 겁니다. 성경을 바르게 해석하라는 거예요. 분별한다는 것은 하나님과 하나님의 말씀과 비교하여 성령 하나님께서 가르쳐 주시는 대로 해석하는 것을 말합니다. 세상의 지식으로 하나님의 일을 분별하면 잘못 판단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인본주의입니다. 세상의 지식으로 하나님의 일을 분별하면 인본주의 사상이기 때문에 잘못 판단한다는 거예요. 잘못된 판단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상처를 주면 안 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분별하고 판단하는 주의 제사장들이 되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네 번째로 제사장은 성소에서 봉사하는 사역을 했습니다. 제사장은 제단의 불, 분향, 등대의 불을 관리했습니다. 목사님들은 강단에 불이 꺼지지 않도록 관리해야 합니다. 성도들은 하나님이 거하시는 성전인 이 마음에 성령의 불, 기도의 불이 꺼지지 않도록 늘 깨어 있어야 하는 것입니다. 자, 제사장은 하나님께 헌신한 자들입니다. 부름받은 제사장들입니다. 그러니까 목사님들은 교회에서 말씀 사역하는 것이 헌신입니다. 구원받은 성도들은, 신령한 제사장들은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것이 또한 헌신인 것입니다. 그래서 목사님들은 구원받은 성도들을 위해 최선을 다해 말씀을 연구하여 전해주어야 합니다. 목사님들은 말씀 사역하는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은 것입니다. 그 성도는 성도의 직분을 감당하는 것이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입니다. 성도들은 교회를 위해 봉사하는 제사장들입니다. 교회에서 예배드리고 봉사하고 헌신하여 하나님을 기쁘게 해야 합니다. 그리고 세상에서도 신령한 제사장으로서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어 거룩한 삶을 살아야 합니다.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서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하며 사는 것이 하나님께 헌신하는 것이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것입니다. 자, 지금까지 교회의 제도적 제사장과 또 그 제사장의 사역에 대해서 말씀을 들었습니다. 제사장으로 부름을 받은 자들은 반드시 구원의 확신을 가져야 합니다. 영생을 받고 사망에서 생명으로 옮김을 받은 자들이 교회에서 헌신하며 제사장의 사역을 수행할 수 있습니다. 목사님들은 복음의 제사장으로, 성도는 신령한 제사장으로서의 직분을 위해 충성하며 하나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하나님의 제사장으로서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아멘.